칠. 사랑과 야만성 사이에서. 인류학에서는 최근에 이런 사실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인류가 대략 이백만 년 동안 이 지구상에서 살아온 것이 분명하답니다. 그리고 동굴을 떠나서 일만 칠천 년 동안 끊임없는 생존의 비애를 겪으면서 헤아릴 수조차 없이 많은 투쟁의 기록을 남겼지요. 선과 악, 그리고 인류가 영원히 찾아 헤매는 바로 사랑이라는 것과 야만성 사이의 투쟁 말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분명합니다만 인간은 아직도 자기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수학이나 과학, 기술 문제가 아니라 인간관계의 문제입니다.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평화롭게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자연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벌거벗은 나뭇가지를 횃대 삼아 앉은 한 마리 새의 아름다움을 제대로 볼 수 있는가 하는 그런 문제 말입니다. 현대로 내려오면서 우리 인간의 문제는 더욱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문제를 특정한 유형의 도덕적 가치 기준이나 행동 양식에 의존해서 해결하고자 애를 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나름의 행동 양식과 종교적인 잣대를 가지고 인생에 담긴 갖가지 문제와 고민, 절망, 혼란과 모순을 해결하려고 한다는 뜻이지요. 우리는 공산주의자나 사회주의자 아니면 이런저런 이념을 바탕으로 하는 태도를 굳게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태도를 가지고 연달아 일어나는 문제를 하나하나 해결을 하려고 하지요. 그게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선생은 위대한 과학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지요. 실험실에 있는 과학자와 자기 집에 있는 과학자가 전혀 다른 사람처럼 보이니 말입니다. 민족을 우선하고 분노를 참지 못하며 시기하고 질투하고 더 큰 명예나 인기, 심지어 돈을 놓고 동료 과학자와 경쟁을 벌이는 사람을 두고 어떻게 과학자라고 하겠습니까? 그 사람은 인간의 문제 따위에는 전혀 관심도 없습니다. 오직 다양한 형태의 물질을 발견하고 그 모든 것의 진리를 찾는 데만 신경을 쓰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전문가도 아니고 특정 노선을 따르는 학자들의 집단도 아닌 우리들 역시 특정한 행동 양식과 종교관 그리고 민족적 극단론에 빠져 있습니다. 게다가 그런 각도에서 날로 늘어가는 문제를 풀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지요. 알다시피 말하고 읽는 데는 끝이 없습니다. 말 위에 또 말이 차곡차곡 쌓입니다. 말을 잘 풀고 아름답게 꾸미고 논리를 잘 세우면 우리는 설득을 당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말을 많이 하거나 대화를 듣고 책을 읽는 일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그야말로 문제를 직접 푸는 일입니다. 인간의 문제 말입니다. 그것도 조각조각 풀거나 그때그때 임기응변식으로 상황에 따라서 푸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다른 활동을 통해서 푸는 것입니다. 인간의 문제야 많지요. 탐욕, 시기심, 무딘 정신, 상심, 놀라울 정도의 무감각, 야만성, 폭력성, 깊은 절망과 고민, 이루 다 열거하자면 끝이 없을 정도입니다. 이백만 년 동안 살아오면서 우리는 다른 공식, 다른 시스템, 다른 방식, 다른 지도자, 다른 관점, 다른 질문법에 따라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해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의 처지는 어떻습니까? 이 끝없는 고민과 혼란과 절망의 과정에나 과정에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붙잡혀 있지 않는가요? 문제를 깨끗이 완벽하게 풀어버리는 방법이 과연 없을까요? 다시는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말입니다. 아니, 생겨나더라도 즉각 문제에 대응하여 풀어버릴 수 있기만 하면 됩니다. 말하자면 문제가 자라날 토양을 마련해 주지 않는 총체적인 생활 방식이지요. 어떤 방법이나 시스템이 아니라 총체적인 생활 방식입니다. 겉이 아니라 아주 속을 바꿔서 생활의 방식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고 문제가 전혀 생겨나지 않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가능할까요? 짐을 잔뜩 짊어진 마음은 무디고 버겁고 어리석어집니다. 자기 마음, 아니면 아내나 남편, 이웃의 마음을 지켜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군요.
우리는 지금 그 문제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비록 말을 사용해서 가능한 한 언어를 통한 의사소통을 이루려고 하지만 여러분은 듣고 이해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개별 독립체가 아니라 인간 존재 자체입니다. 여러분이 곧 세계이자 집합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사회라는 이 끔찍한 구조물의 부분입니다. 마음에 아무런 문제가 없을 때, 마음이 탐욕과 야심이라는 사회 구조로부터 완전히 벗어났을 때 비로소 개별성이 자리를 잡고 진정한 개인이 존재할 수 있는 것이죠. 아무런 문제가 없고 문제가 나타나는 즉시 풀어버릴 수 있는 마음의 상태가 있다는 말을 합니다.